봄에 들을 수 있는 소리.
봄이 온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? 봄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을까? 무슨 소리가 나는지 귀 기울여 보세요. 어떤 소리가 날까? 잘 들어봐. 누구의 소리일까요? 친구들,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? 누구의 소리일까요? 친구들, 반가워. <laughs> 개골개골. 나는 개구리야. 내 울음소리에 맞춰 뜀뛰기를 해볼래? 준비되었니? 시작! 친구들, 봄에는 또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? 잘 들어봐.
그래, 우리는 제비 가족이야. 아빠 엄마가 물어다 주는 먹이를 먹고 자란단다.
또 어떤 소리가 나는지 눈을 감고 한번 들어봐요. 누구 소리일까요? <laughs> 봄비가 내리는 소리야. 봄에는 비가 자주 내려서 새싹들이 잘 자랄 수 있대. 우산 쓰고 장화 신고 밖에 나가고 싶지? 어? 친구들아! 쉬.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? 누구 소리일까? <laughs> 그래, 친구들의 웃음소리야. 따뜻한 봄이 되어 친구들이 기분이 좋은가 봐. 친구들아, 많이 웃어봐.
봄에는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었나요? 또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친구들과 알아보세요. 그리고 봄의 소리에 맞춰 여러 가지 악기를 가지고 함께 연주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거예요. 안녕!